응.
주사해드릴 거예요.
같이 가자. 야, 가만히 있어. 아파. 알았어, 갈게. 가보자. 가서 뭐 어떻게 되겠지, 그지? 응. 아이고, 이제 동물병원에 거의 다 왔다. 좀만 기다려. 잉? 금방 갈 거야. 가서 진료 보고 수술할지 말지 결정하자. 자, 라바야. 라바 나가. 아, 기다려, 기다려. 가만있어. 나, 나가. 나, 라바 나가. 나가, 나가, 나가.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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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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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 진정해, 진정해, 괜찮아. 내가 누군지 알겠어? 내가 널 구조해준 사람이야. 그래도 겁은 안 내네. 그래. 어, 라바 착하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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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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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. 왜 그래? 그래, 서로 친해져라. 가만있어, 가만있어. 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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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 많이 먹어. 일단 물부터 마셔. 아씨. 밥 먹어. 마음에 안 들어? 마음에 안 들어? 좀만 참아. 응. 미안해. 한동안 여기 있어야 돼. 알지? 아이, 이뻐. 밥 먹어. 괜찮아. 응. 혼자 좀 있어. 잉? 미안해. 응.